아니 이걸 진다고. 오오슬라.
오 분 뒤 아 우리 팀 뭐해 십 분 뒤 아니 시발 이걸 져야 돼?
아이 시끄러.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짜증나. 뭐 일단 레드 시작은 아닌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거는 삼 레벨에 카정 오는 거? 그것도 막는 방법이 있죠. 동선을 살짝 틀면 돼요.
라이너들 시점, 이블린은 육 렙 이후 은신 되는데 왜 찬밥님은 육 렙 이후에 은신이 풀리나요?
자, 렉사이가 삼 렙 찍고 이제 나한테 오는 거가 무서우면은 여기서 이제 자, 그 뭐야, 칼부 먹지 말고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러면은 그냥 칼부 먹을게요. 위치가 보였어요. 레드부터 먹으면 웬만하면 카정 안 당하거든요. 오는 동안에 시간이 있어가지고. Jungling 빠르게 돌자고. 어우, 쉣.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캔을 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렉사이님 좀 무리하셨나봐. 어? 동선을 어떻게 잡은 거야? 삼 레벨로 여기로 왔다고? 아까 칼부 먹고 삼 렙 찍었는데 그러면 칼부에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서 올라온 거예요? 와, 씨. 시간 많이 쓰셨네. 맨날 아래쪽 빠이게 그냥 맨날 상대편 봇 듀오가 먹어. 우리 팀 bottom 듀오는 뭘 하는지 몰라도. 어, 뭐야, 끊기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mid 솔킬. Bottom bottom bottom. 왜 상대편 힐인데 앞전멸했어. 우린 정화야. 이쪽으로 갈까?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는 왜 이게 두 개야? 칼날비는 안 뺏어지지 참. 왜 이렇게 공속이 안 터지나 했는데. 아, 제발 렉사이 잡을만 하지 않아? 오케이. 판테온은 다이브 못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판테온은 알아서 힘이 좀 빠질 것 같은데 그래도.
역시 이 게임은 기도와 응원이 가장 효과적이야.
쓱싹 쓱싹
아군이
계란 후라이.
제압되었습니다.
자, 일단 요거는 꽁으로 먹을 것 같고요. 미드가 죽나요? 안 죽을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쉣! 여기서 애니비아를 보는 판단. 근데 오 레벨짜리 렉사이가 너무 선을 넘긴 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무하시네요. 일단 선 모란검 갈게요. 왜냐면 저 크라켄이 아니라 그 어... 철각궁 갈라고. 철각궁 가면 딜이 너무 부족하니까 선 모랑부터. 원래 방템 공템 섞을 때는 공템부터. 달려 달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강하다! 강해!
제압되었습니다.
강찬밥, 노노, 섹시가이 엠.
애쉬궁 아직 있거든요. 어, 빠지네요. 그러면 뭐 전력 먹죠. 캐리 머신 강찬밥. Bottom 열심히 뛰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리아나 판은 어떻게 되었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프로의 품격을 찾았나요? 찬밥시 모드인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대로 bottom 전령 가자. 깔아놓고 미드, 미드로 가야겠다 그냥. 깔아놓고 미드 가는 척 하면서 정글 먹을게요. 얘네들 어차피 빠질 거니까. 그러면 bottom에 텔 탔고 오리아나가 끔찍 못하고.
갈 수 있고. 아마 여기 오지 않을까 싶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자! 드래곤 아직 십 초인데. 어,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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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조심 조심. 갱플궁 나이스. 아, 미니언 길막. 아, 철갑궁 때문에.
강찬 밥 캐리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잘해. 겁나 잘해. 겁나 잘해. 아, 뭐야. 왜 짝 조그만 거 왜 없어져. 아씨, 내 이십사 원.
아니 이걸 진다고? 아니 이걸 진다고? 아니 이걸 진다고?
존나.
이렇게 잘하는데 비호고 승률이 왜?
아이씨. 자, 여기서 이제 철갑궁 쪽으로 할게요. 철갑궁. 슈퍼 캐리 가겠습니다. 팀원이 판만 깔아주면은 제가 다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근데 몸이 그렇게 단단하지는 않으니까 각을 잘 보면서 해야 돼. 일방적으로 때릴 각만 봐야 돼.
너의 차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씨, 뭐야. 한타 대승각 아니었어? 우리 한 명이 모자랐나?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이 새끼 고수인데? 아, 천원 줬다. 아씨. 이걸 날 토스해? 란두인 갈게요, 란두인. 체력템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방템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템트리.
아니 이걸 진다고. 오오스라.
아이, 시끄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분디 아 우리 팀 뭐해 십 분디 아니 시발 이걸 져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 팩이 뭐예요? 갱플랭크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갱플 오든가, 텔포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내 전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맛있어. 드라고, 아, 바론. 햇바론. 나오자마자 퇴근. <laughs> 이번 판, 이번 판은 내가 왕자다. 어. 왕자가 어딜? 나는 지금 왕인데, 어? 왕자가 어딜 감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는 조합이 뭉치면은 센 조합이니까 다섯 명 뭉치자고. 상대편은 잘라먹기가 좋은 템이, 어, 좋은 캐릭터들이 많고. 야, 궤적 좋아요. 잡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미는 라인만 대충 만들어 놓을게요. 미는 라인. 아니면 그냥 이대로 그냥 쭉 내려갈게, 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가 bottom 라인 관리하면서 쭉 내려가겠습니다. 갱플도 어마무시하게 세서 렉사이 같은 어 똥챔으로는 잘라먹기 힘들죠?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잘렸네요. 근데 투자가 많아, 아무튼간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쭉쭉 밀어줘, 쭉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딜탱들이 가면 좋은 템은 많아요. 여기서 뭐 그 얘네들이 아머를 많이 간다. 뭐 그러면 도미닉. 어 치감이 많다. 어 필멸자 가도 되고. 아니면 그냥 좀 더 딜탱을 올리고 싶다. 중무나 뭐 가엔 뭐 이런 거 가도 되고. 마방. 어우 쉣. 앞에 거, 앞에 거부터. 일단 레오나 먹은 다음에 씨씨 걸자고. 그러면서 원딜 뺏어서 원딜 뺏어서 알 까고 알 까고 알 까고 그 다음에 애니비아 만들어가서 우리 팀 길 막고 난 넘어가고. 스무스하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강인함 십 퍼센트 이거 진짜 좋은데? 그 지배가 좀 깎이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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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더블 킬.
타워에 너무 맞았다. 괜찮 괜찮. 뭐하냐 그러니까. 아 진짜. 어, 고찰? 오리아나가 <laughs> 같이 싸워줬으면. 화약통 화약통 낚시. 자, 그 다음에 수호천사 가죠. 수호천사. 와! 와, 조졌다.
더블 킬.
와, 씨.
더블 킬.
점멸 왜 안 썼어? 아, 이게 뭔 점멸이야.
마무리.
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아니, 칼리궁이 이렇게 대박이나? 앉아, 앉아. 야, 이거 라인 파밍이야, 이거? 대박. 아, 게임 왜 이렇게 힘들어? 나, 내가 잘 크면 왜 이렇게 게임 이기기가 힘든 거야? 아, 진짜 딜러가 잘 커야 돼, 진짜. 아니, 오리아나가 팔 데스야, 팔 데스. 방금도 점멸로 피했으면 안 죽었는데. 점멸 쓰지 말고 죽던가, 차라리. 쓰고 죽었어.
나 이거 회사기 때 봤어.
그나마 레벨 차는 안 나서 다행이다. 상대편 그리고 렉사이랑 판테온 어쨌든 캐릭이 꼬려서 조합 차이는 분명히 있다고. 나의 소중한 채팅을.
강, 가, 킬카페. 잘 큰 애가 죽으면 게임 지는 거야.
아, 나 근데 진짜 이번 판 나 호락호락하게 죽은 적 한 번도 한 번 있다, 한 번. 처음에 아까 칼리스타한테. 근데 그거 렉사이가 좀 잘했잖아. 렉사이가 나 토스해가지고. 아, 갱플 또 파밍하고 있어. 언제까지 파밍할 거야? 좀 뭉쳐. 당신 그거.
칼리 궁 뽑아내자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걸 나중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면 게임이 캐 힘드냐가 아니라 잘 커서 키플레이어가 됐을 때 맨날 즐기신다고 던져서 이러는 거 아닐까요?
패배.
이거 칼리한테 일 천본 사람이 잘못. 으브.
상대 진영 다 잡혀있는데 칼리궁 뽑아보겠다고 괜히 깔짝거리다 격파당했죠. 누구 탓?
뭔 소리야 씨. 알지도 못하는 게.
유우하.
유튜브에 이걸 져야 해 시즌이 올라오겠네요. 아 크크크루 빙고.
아, 너 고수 달릴만 하면 이걸 져야 돼가 너무 많아. 어?
이걸 지네 크크.